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팔월 이십일 현재 남양주시에서 가장 싼 저렴한 아파트 탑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조건은 팔 엑스타입 삼십삼 평대 평균 매매가격으로 순위 선정했으며 단지는 삼백 세대 이상 단지이면서 이십오 년도 세 건 이상 매매가 있는 단지를 선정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팔월 이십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가장 싼 저렴한 아파트 십 위 알아보겠습니다. 십 위는 오남읍의 삼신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네 건 거래됐는데 평균 이억 사천칠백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도 이억 사천육백 대비보다는 영 점 사칠 퍼센트가 상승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열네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억 이백대를 보였는데 이십일 년도에는 다섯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삼억 천만 원까지 일억 천만 원이 급등하는 이런 시기가 되겠습니다. 이십이 년도하고 이십삼 년도에는 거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십사 년도까지 하락한 이후에 이십오 년도 상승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세 개 동 삼백사십팔 세대이며 최고 이십일 층까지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도 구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한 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싼 저렴한 아파트 구 위 알아보겠습니다. 구 위는 진접읍의 신창 비바 패밀리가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열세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이억 사천백만 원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도 이억 사천칠백 대비보다 이 점 육삼 퍼센트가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육십삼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일억 구천구백 대, 이십일 년도에는 이억 팔천대, 이십이 년도에는 이억 구천대로 이 년 연속 상승하면서 이십이 년도에 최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십삼 년도 이억 오천삼백 대를 보이면서 삼 년 연속해서 하락하고 있는 단지가 되겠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열두 개 동 칠백칠십오 세대이며 최고 십오 층까지 있습니다. 이천육 년도 십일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이사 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싼 저렴한 아파트 팔 위 알아보겠습니다. 팔 위는 진접읍의 정광산호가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열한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이억 삼천구백 대를 보이면서 이십사 년도 이억 사천오백 대비보다 이 점 삼육 퍼센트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일억 팔천대, 이십일 년도에는 이억 팔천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일억이 급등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이십이 년도에는 삼억 천만 원대까지 상승하면서 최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도에 이억 육천칠백대로 하락하면서 삼 년 연속해서 하락하고 있는 단지가 되겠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다섯 개 동 칠백이십팔 세대이며 최고 십구 층까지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도 십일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영 점 육이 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싼 저렴한 아파트 칠 위 알아보겠습니다. 칠 위는 화도읍의 경성 큰마을 이 단지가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세 건 거래됐는데 평균 이억 삼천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도 이억 사천육백 대비보다 삼 점 삼구 퍼센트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열아홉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일억 칠천대, 이십일 년도는 이억 오천대, 이십이 년도는 이억 팔천대로 이 년 연속 상승하면서 이십이 년도에 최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십삼 년도에는 매매가 없었으며, 어, 이렇게 보면 이십이 년도 이후에 계속 하락하고 있는 단지가 되겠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여덟 개 동 사백육십이 세대이며 최고 십오 층까지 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도 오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영 점 팔삼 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싼 저렴한 아파트 육 위 알아보겠습니다. 육 위는 화도읍의 녹촌 도산 위브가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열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이억 삼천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도 이억 사천이백 대비보다 삼 점 이팔 퍼센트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육십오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일억 팔천대, 이십일 년도에는 이억 칠천대, 이십이 년도에는 삼억 삼천대로 이 년 연속해서 상승을 했습니다. 이십삼 년도 이억 오천이백대까지 하락했는데 이렇게 보면 이십이 년도 이후에 삼 년 연속해서 하락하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여섯 개 동 삼백팔십오 세대이며 최고 십오 층까지 있습니다. 이천육 년도 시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일 점 공칠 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싼 저렴한 아파트 오 위 알아보겠습니다. 오 위는 진접읍의 신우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세 건 거래됐는데 평균 이억 삼천삼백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도 이억 오천 대비보다 육 점 구팔 퍼센트 급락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일억 팔천대, 이십일 년도에는 이억 구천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일억 천만 원이 급등하는 이런 시기가 되겠습니다. 이십이 년도에는 이억 팔천대, 이십삼 년도는 이억 칠천대를 보이면서 이십일 년도 이후에 사 년 연속해서 하락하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여섯 개 동 오백칠십이 세대이며 최고 이십 층까지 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도 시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일 점 공이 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싼 저렴한 아파트 사 위 알아보겠습니다. 사 위는 오남읍의 양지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여섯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이억 삼천대를 보였습니다. 이십사 년도 한 건이 이억 칠천칠백을 기록했는데 이십사 년도 대비 이십오 년도에는 십육 점 사육 퍼센트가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스물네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일억 구천대, 이십일 년도에는 삼억대를 보이면서 어, 평균 매매 금액이 일억 천만 원이 급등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이십이 년도에는 한 건이 삼억 이천대까지 상승했으며 이십삼 년도에는 이억 사천대로 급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다가 이십사 년도 상승 반전했는데 이십오 년도 또다시 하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두 개 동 삼백오십이 세대이며 최고 십구 층까지 있습니다. 이천일 년도 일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영 점 칠팔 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싼 저렴한 아파트 삼 위 알아보겠습니다. 삼 위는 화도읍의 삼신 푸른소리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일곱 건 거래됐는데 평균 이억 이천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도 이억 천만 원 대비 육 점 사팔 퍼센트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오십팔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일억 칠천대, 이십일 년도에는 서른다섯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억 팔천대, 이십이 년도에는 삼억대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 년 연속 상승하면서 이십이 년도 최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도 이억 삼천육백대로 이 년 연속해서 하락하다가 이십오 년도 상승 반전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네 개 동 칠백오십칠 세대이며 최고 이십 층까지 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도 팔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영 점 팔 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싼 저렴한 아파트 이 위 알아보겠습니다. 이 위는 진접읍의 신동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네 건 거래됐는데 평균 이억 이천오십만 원대, 이십사 년도 이억 이천 대비보다 영 점 이삼 퍼센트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일억 팔천대, 이십일 년도 이억 육천대, 이십이 년도 이억 칠천대까지 이 년 연속 상승하면서 이십이 년도에 최고가를 기록을 했는데 이십삼 년도 이억 삼천칠백대로 하락하면서 이 년 연속 하락하다가 이십오 년도 상승 반전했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세 개 동 사백이 세대이며 최고 이십 층까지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도 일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영 점 오칠 대가 되겠습니다.
가장 싼 저렴한 아파트 일 위 알아보겠습니다. 일 위는 진접읍의 삼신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다섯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이억 천팔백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도 이억 이천 대비보다 일 점 공육 퍼센트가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일억 육천대, 이십일 년도 이억 사천대, 이십이 년도에는 이억 구천대로 이 년 연속해서 급격히 상승 흐름이 이어졌는데 이십삼 년도 이억 이천팔백대로 하락하면서 삼 년 연속해서 하락하고 있는 단지가 되겠습니다. 단지를 보면 총 다섯 개 동 팔백이십오 세대이며 최고 십오 층까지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도 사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영 점 구 대가 되겠습니다. 남양주시에서 가장 싼 아파트 탑텐을 보면 이십사 년도 대비 이십오 년도 상승률을 보면 열 개 단지 중 세 개 단지는 상승을 했는데 나머지 일곱 개 단지는 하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십사 년도 대비 이십오 년도에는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고가를 보면 이십이 년도에 최고가들이 많이 형성된 것을 볼 수 있고 대체적으로 이십이 년도에 최고가 형성 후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이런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 부동산 티비였습니다.